여기 엄청 근데 엄청 비싸요. 물값이 일단 삼 불 넘고 요건
이게 이 점 오구. 페리가 낫나?
피지는 그냥 생수야.
그러니까 생수 안 나, 페리가
쿠바를 갑니다. 아, 이런 것도 설명해 줄까? 쿠바를 가려면 이런 공항에서 혹은 뭐 여행사를 통해서 이런 입국 비자를 한 오십 불 정도 내고 사야 됩니다. 안 사면은 입국이 안 돼요. 그리고 쓸 때 스펠링 이름을 성이 위로 가고 이름이 밑으로 가게 써야 되는데 틀리면 오십 불이 그냥 또 넘어간답니다. 날아간답니다.
십오.
나름 모니터도 있는 비행기야. 아, 열렸구나.
뭐냐? 공사하고 있노? 할 때 이거. 커튼이 문제기다.
아, 진짜?
어. 이게 문제라.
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거리는 오비스포 거리예요. 여기가 이제 관광지 뭐 명동 같은 곳인데 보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지요. 저런 것 때문에 남비가 너무 와보고 싶었어. 우연히 걷다가 발견한 대성당입니다.
이게 뭐야? 자, 여기가 에텍사라고, 에텍사라고 와이파이 카드 인터넷을 사는 곳인데 이렇게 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거의 뭐 이렇게 땡볕에서, 땡볕은 아니지만 다행히 거의 한 시간씩 들어 기다리고 뭐 삼, 사십 분 기다리고 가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는 공항에서 샀어요.
에이티엠.
공항에서.
예, 에이티엠.
어, 그리고 에이티엠에서 이제 환전을 하는 게 참 좋고요. 왜냐면 여기는 미국 달러는 되게 안 쳐주고 캐나다나 유로로 바꿔야 되는데 또 그렇게 하면 또 그냥 일이니까 그냥 한국 체크카드에서 바로 돈을 뽑는 게 좋다고 합니다.
달러는 수수료가 십 퍼센트고 캐나다 유로는 삼 퍼센트, 인출기는
어. 어.
삼 퍼센트.
삼, 삼 퍼센트? 아. 그러면은 캐나다랑 유로를 하면은 또 한 번 더, 더 바꿔야 되니까 이중으로 나가서 에이티엠이 훨씬 더 진짜 저렴하군요.
예.
자, 여기는 이제 이렇게 old car들이 많아요. 너무 예쁘다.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. 나무가. 이렇게 old car들. 도착. 어, Hi, hola. 와, 맛있겠다. 음. 이렇게 세 개 다 먹었는데 한 이십육 쿡이 나왔는데 그 정도는 이십육 불이라고 보면 돼요. 미국 물가에 비해, 우리나라 물가에 비하면 엄청 엄청 싼 것이죠. 맛도 있었어요, 생각보다. 배불러요.
모데나랑 이 쿠사랑 잘 그 해야 되겠네. 그, 그
글씨만 써있는 거는 쿡 씨유씨고 동전은 그런 거 관련 없는 것 같아.
동전은
그리고 사람 얼굴 있는 게 이제 씨유피 모네다.
일로 올라갈까? 일로 갈까?
일로 가보자. 어, 조심 조심.
좀 더 가서 가야지. 아니, 여기서 올라가야 돼.
그래, 일로 가보자.
좀 더 가서 올라가려고.
머리를 휘날리며 걷고 있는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무인섬이라는 곳입니다.
아까 저쪽에서도 했는데 지금도 여기서도 이렇게 퍼레이드가 하고 있어요. 여기는 바로 향수 박물관이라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조향사들이 뭔가 향을 만든 저런 병들이 있고 시향할 수 있고. 이거 하나 맡아보겠어. 어우, 시원해. 여름 냄새. 그러니까. 어우, 이것도 좋다. 이것도 좋아. 맡아볼래? 방학성 중이야. 올라. <laughs> 여기가 바로 비에하 광장이에요, 여러분. 지금 여기는 비에하 광장 이 층에 있는 커피숍이고요. 어, 어, 사실 아까 점심을 먹었는데 음식이 너무 맛이 없어서 커피라도 좀 마시면서 속을 달래볼까 해서 마셨는데, 아, 와봤는데 한번 맛을 볼게요. 지금 사-, 시킨 거는 코르타도 아이스. 음, 나쁘지 않아. 베스트는 아니야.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얘기를 하면은, 어, 쿠바 음식이 전반적으로 다 맛이 없다고 했는데 맛이 있는 음식들은 아니에요. 그냥 다 특색이 없고, 어, 조금 싸니까 맛있게 기쁜 마음으로 먹을 수 있다. 요 정도이지. 그리고 또 짜요. 어, 많이 짜요. 그래서 물을 항시 들고 다녀야 됩니다. 지금 열심히 걸어서 산호세 마켓에 와 있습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. 뭔가 그늘이고 그래서 깔끔한 것 같아요. 여태까지 쿠바에서 봤던 것 중에 제일 깔끔한 동네인 것 같아요. 이런 기념품을 파는 곳이 산호세 마켓이고요. 전반적인 물건은 다 비슷비슷합니다. 가격도 비슷비슷하고 그래서 깎아야 돼요. 옷을 하나 봐서 입고 있어요. 아줌마가 입혀준 거 너무 이건 이거 포인트. 어? 항메이? Yes. 항메이? 아, 핸드메이드. 잘 그렸다. 다들 손재주가 좋아요. 그림을 잘 그리네요. 여기 san jose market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그림을 파는 곳이 있어요. 다들 그림 풍이 엄청 다양하고, 왜 웃죠? 아, thank you. 아, 지금은 이제 빠에야 집에 와서 먹고 있는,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어, 여기가 이제 그 스페인 식민지였는데 그렇게 스페인 음식이 엄청 많지는 않아요. 근데 뭐 파스타, 피자 이런 건 되게 많고, 아무튼 빠에야 집은 처음인데 좀 나름 맛집인 것 같아서 기대가 좀 됩니다. 음, 매콤해. 그렇게 짜진 않은 것 같아. 매콤해. 맛있어. All clear 했습니다. 오빠이. 여기는 헤밍웨이가 즐겨 마셨다는 다이끼리로 유명한 바 중에 하나입니다. 하나 시켜볼까? 몰라, one daiquiri? 아, no daiquiri. 아, 다이끼리가 아니라는데? 모히또인가 여기는? 그냥 one 모히또. 모히또로 유명한 데인가 봐요. How much? 음. 맛있어. 완전 맛있는 건 아니고 그냥 먹을만해, 괜찮아. 이 호텔이 뭐였더라?
재미.
이, 아, 이 호텔은 이제 헤밍웨이 분이 오 층, 오 층이 십일 호인가? 거기에 머물면서 이제 집필을 하면서 그걸로 유명한 호텔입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어, 레스토랑에 있는 펍이나 그런 걸 이용하는 것보다는 전망대 위에 루프탑 바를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해요. 이제 저 엘리베, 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사인이 돼 있는 곳에 사람들이 앉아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헤밍웨이 들어가는 데는 오픈! 오픈 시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. 일요일엔 닫히네. 우리는 갑니까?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겠어요. 바이바이. 우리 행님은 머리를 휘날리며 또 열심히 걷고 있어요.
장난 아니네. 와, 머리 끼나.
자, 우리는 지금 다시 여기가 산호세 마켓에 와서 드디어 그림을 샀습니다. 우리의 그림이에요. 우리 예수스 알폰소 선생님의 그림들입니다. 이 시리즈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. 이거를 저희는 좀 이제 흥정을 해서 샀고요. 이게 앞으로 저희 집 거실 혹은 입구에 이렇게 놓여지겠죠? 길은 그냥 건너면 돼요. 차가 안 있고. 자, 지금은 헤밍웨이가 다이끼리를 지금 먹은 다음에 그래서 여기는 음료를 그 다이끼리를 안 사 먹어도 저기에 그러니까 들어와서 사진만 찍고 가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.
헤밍웨이 소장.
저게 다이끼리인 것 같아요. 다이끼리 스무디인가 봐. 나도 처음 먹어봐. 엄청 시원했으면 좋겠다. 지금 너무 갈증 난 것 같아.
어때요?
오, 시원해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모히또하고 좀 다른 맛이야.
음. 와, 음식이 나왔어요. 이거는 해산물 타코고 이거는 seafood 랍스터 파스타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되게 양이 많고 가격도 비록 여기가 조금 있는 편인데 그래도 일단 양이 많아서 뭐 아주 좋아요. 쿠바 기념품. 빨리, 빨리 찍어줘, 빨리 찍어줘. 백 밀리리터인데 십팔 국밖에 안 해요. 십팔 국.
기념품.
지금은 해가 지고 있는 말레콘 비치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이 마지막 밤입니다. 내일이면 다시 뉴욕으로 가요. 안녕, 쿠바 안녕.